세영이는 한국 연예계에서 빠르게 떠오른 신예 스타로 뛰어난 연기력과 매력적인 외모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그녀는 여러 인기 드라마와 예능 프로그램에서 활약하며 자신만의 입지를 굳혔고 매 작품마다 눈에 띄는 성과를 올리며 주목받았습니다. 하지만 최근 그녀가 갑작스럽게 모든 활동을 중단하고 대중 앞에서 모습을 감추면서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그녀의 갑작스러운 행방불명은 많은 이들의 궁금증과 추측을 불러일으켰고 그에 따른 다양한 소문이 퍼졌습니다. 세영이 사라짐은 단순한 휴식이 아닌 그 이상의 의미를 내포하고 있을 수 있다는 의문을 제기하게 되었습니다. 아래에서는 세영이 돌연한 실종에 대한 세 가지 충격적인 뉴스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뉴스들은 그녀의 팬들뿐만 아니라 한국 연예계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그동안 세영이가 쌓아온 이미지와 경력에도 큰 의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세영이는 연예계에 등장한 지 얼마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미 그녀의 이름은 많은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릴 정도로 인기를 끌었습니다. 드라마와 영화에서의 그녀의 연기는 평단과 시청자들로부터 극찬을 받았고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귀여운 매력과 솔직한 성격으로 많은 팬들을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그녀는 최근 몇 개의 대박 드라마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아 대세 여배우로 자리매김하였고 많은 사람들이 그녀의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급작스러운 활동 중단은 팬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방송에 출연하지 않았고 에스엔에스에서도 거의 모습을 볼 수 없었습니다. 그동안 그녀의 모든 활동은 소속사의 공식 발표나 별다른 설명 없이 중단되었습니다. 그녀의 팬들은 세영이가 왜 사라졌는지에 대해 궁금해하며 각종 소문과 추측들이 난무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그녀의 개인적인 선택이 아닌 연예계 내에서 큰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세영이 실종에 대한 주요한 추측 중 하나는 그녀의 건강 문제입니다. 그녀는 과거 몇 차례 건강상의 이유로 활동을 잠시 중단한 적이 있었으며 그때마다 그녀는 몸 상태가 좋지 않다는 이유로 팬들에게 사과의 말을 전한 바 있습니다. 그 당시에도 그녀의 팬들은 그녀의 건강을 걱정하며 무리하지 말고 건강을 먼저 생각하라 는 메시지를 보내기도 했습니다. 최근 세영이가 활동을 중단한 이유가 그녀의 건강 문제 때문이라는 소문은 점점 더 확산되었습니다. 일부 팬들은 그녀가 지나치게 피로한 일정과 스트레스로 인해 심각한 건강 문제를 겪고 있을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그녀의 소속사는 이에 대해 아무런 공식적인 발표를 하지 않았지만 팬들 사이에서는 세영이의 건강 상태가 악화된 것이 아니냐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그동안 대중 앞에서 건강 문제에 대해 구체적으로 언급한 적이 없었기에 그녀의 상태에 대한 정확한 정보는 여전히 미궁에 빠져 있습니다. 세영이가 활동을 중단한 이유에 대한 또 다른 추측은 그녀가 소속사와의 불화나 내부 갈등에 의해 연예계에서 사라졌다는 주장입니다. 연예계에서의 갈등은 종종 연예인의 활동 중단이나 경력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녀가 소속사와의 불화나 계약 문제로 인해 갑작스러운 중단을 선택했을 가능성도 제기되었습니다. 이와 관련된 소문은 한동안 뜨거운 논란이 되었지만 그동안 세영이는 소속사와의 관계가 좋다고 공개적으로 밝혔고 그녀의 팬들도 그 관계가 원만하다고 믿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갑작스러운 사라짐과 함께 다시 한번 이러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일부 네티즌들은 그녀가 소속사와의 갈등이나 계약 문제로 인해 활동을 중단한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으며 이와 관련된 여러 가지 추측이 난무하고 있습니다. 만약 이 주장이 사실이라면 세영이는 연예계에서 큰 충격적인 상황을 겪고 있는 셈입니다. 하지만 이 역시 공식적인 확인이 없으므로 팬들은 여전히 의구심을 품고 있는 상황입니다. 세영이의 갑작스러운 실종은 단순한 일시적인 휴식이 아니라 그 이면에 더 복잡한 사정이 숨겨져 있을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그녀의 팬들은 그녀가 다시 대중 앞에 모습을 드러낼 때까지 끊임없이 기다리고 있으며 그녀의 건강과 개인적인 상황이 어떤지에 대한 궁금증은 여전히 해소되지 않았습니다. 세영이가 향후 어떤 결정을 내릴지는 누구도 확실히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복귀를 기다리는 팬들의 마음은 한결같습니다. 세영이가 건강을 되찾고 다시 한번 연예계에서 활발히 활동할 수 있기를 많은 이들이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미래가 어떻게 펼쳐질지 우리는 지켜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는 세영이가 활동 중단을 결심한 주된 이유일 수 있다는 추측을 낳고 있습니다. 실제로 연예계에서 과도한 스케줄로 인해 건강을 잃고 은퇴를 고려하는 경우는 드물지 않으며 세영이 역시 그럴 가능성이 있다는 의견이 제기되었습니다. 몇몇 팬들은 그녀의 최근 모습을 보고 체력적으로나 정신적으로 무리가 있었음을 짐작하고 있으며 그녀의 소속사가 공개적으로 건강회복을 위한 시간이라고 발표하지 않은 점도 불확실성을 더하고 있습니다. 세영이가 과거에 비슷한 문제를 겪었던 이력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그녀의 건강 문제에 대한 우려가 큰 상황입니다. 하지만 건강 문제를 공적으로 언급하지 않은 점에서 팬들은 더욱 궁금해하고 있으며 그녀의 사라짐이 단순히 휴식이 아닌 더 심각한 문제일 가능성도 존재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녀가 정신적, 신체적으로 힘든 시기를 겪고 있다면 그동안 보여주었던 밝고 긍정적인 이미지는 모두 가식이었을까요? 아니면 진심으로 자신의 팬들을 사랑하고 그들을 위해 최선을 다하려 했던 모습이었을까요? 이런 질문들은 여전히 풀리지 않은 채 남아있습니다. 세영이 활동 중단에 대한 또 다른 가설은 바로 개인적인 이유로 은퇴를 고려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연예계에서 때때로 갑작스럽게 은퇴를 선언하는 스타들이 등장하기도 하는데 이들은 종종 대중의 시선을 끌기 위해 더 이상 공개적인 삶을 원하지 않거나 개인적인 이유로 자신만의 시간을 가지려는 경우가 많습니다. 세영이가 바로 그런 경우일 수 있다는 가능성도 제기되었습니다. 세영이는 이전에도 자신의 개인적인 생활을 철저히 보호하며 대중에게 과도한 사생활을 드러내지 않으려는 성향을 보였습니다. 그녀는 여러 차례 인터뷰에서 자신만의 시간이 중요하다는 말을 강조했으며 연예계 활동 외에도 평범한 일상에서의 행복을 중요시한다고 언급한 바 있습니다. 그런 그녀가 갑작스럽게 활동을 중단한 이유가 개인적인 삶에 대한 깊은 고민 때문일 수 있다는 추측은 팬들 사이에서 점점 더 신빙성을 얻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세영 이 활동 중단 이후 그녀의 소속사는 몇 가지 중요한 계약과 프로젝트에서 그녀를 대체할 새로운 얼굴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세영이가 아예 은퇴를 결심한 것이 아닌지에 대한 의문을 불러일으킵니다. 만약 그녀가 은퇴를 한다면 그녀의 팬들과 대중은 그 이유에 대해 궁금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동안 그녀의 연기나 이미지에 많은 기대를 걸어온 사람들은 그녀가 더 이상 연예계에 나타나지 않는 상황에 적잖은 충격을 받을 것입니다. 세영이 갑작스러운 사라짐은 연예계에서 그동안 보기 드문 미스터리로 남았습니다. 그녀가 건강 문제로 인해 잠시 쉬고 있다는 의견, 개인적인 이유로 은퇴를 고려하고 있다는 의견, 혹은 그녀가 새로운 삶을 위한 준비를 하고 있다는 의견 등 다양한 추측들이 오가고 있지만 정확한 사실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팬들은 여전히 그녀의 복귀를 기다리고 있으며 그녀가 돌아올 때까지 지속적으로 응원하고 있습니다. 세영이는 자신의 경력을 쌓아가는 동안 수많은 사람들에게 사랑과 영감을 주었고 이제는 그 사랑을 되돌려 받을 차례일지도 모릅니다. 그녀가 어떤 이유로 잠시 사라졌든 그 이유가 무엇이든 간에 그녀가 다시 무대 위에서 빛나는 모습을 볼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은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동안의 그녀의 연기와 노력은 그 어떤 상황에도 변하지 않는 진심으로 남아있을 것입니다. 팬들은 그녀가 다시 돌아와 자신만의 이야기를 풀어나갈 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